네, 안녕하세요. 백프로TV입니다. 현재 시간은 구월 이십팔일 밤 열한 시 삼십이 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오늘 폭락장이었죠. 굉장히 암울했던 시장이었습니다. 어, 실제로 추세를, 어, 상방 추세를 유지하던 대부분의 종목들조차 크게 하락을 좀 이어가던 암울했던 시장이었습니다. 어, 장중에 이천이백이 결국 하락으로 마감이 됐고 이천백육십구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여-, 굉장히 여러 가지 악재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애플의 아이폰, 어, 증산 철회부터 러시아의, 어, 가스 수중 폭발, 어, 굉장히 좀 여러 악재들이 좀 많이 있었고요. 어, 장중에 이천이백 아래로 좀 무너지게 되면서, 음, 금융위원회에서는 증권안정펀드를 꺼냈는데, 어, 증권안정펀드가 쉽게 말하면 정부가 나서서 대규모로 증시의 유동성을 공급해서, 어, 살리기에 돌입하는 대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년 육 개월 만에 시행이죠. 근데 아직은 정확한 수립안은 나오지 않았고요. 시행을 하겠다. 오늘 뉴스가, 어, 나온 겁니다. 어, 현재 또 주목해야 될 거는 파운드화가 급락했다는 게 좀 주목해야 될 점인데, 어, 유로와 위안화 그 다음에 엔화, 어, 각국의 모든 기축 통화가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죠. 그리고 이 약세 흐름은 안전자산인 이 달러로 또 집중을 시키고 있고요. 강달러 현상이 더욱 지속되고 있고, 결국에 이제 세계 각국의 릴레이로 금리 인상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어, 이어지게 될 것이다 보고 있습니다. 악재의 악재가 지속적으로 좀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증시가 급락하는 이유가 뭐 이유를 굳이 찾자면 금리 인상이죠. 경기 침체하고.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부터 전 세계 모든, 모든 증시에도 공통된 악재죠. 어, 반등이 좀 나오는 시점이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제가 반등 나오는 시점을 얘기하기 전에, 어, 이 차트를 하나 좀 보겠습니다. 변동성 지수라고 해서, 음, 쉽게 설명드리면 공포지수를 나타내는 겁니다. 공포. 그러니까 극강의 공포에 가까워질수록, 어, 상승이 좀 나오는 지수라고 보시면 되겠죠. 변동성 지수의 차트 화면이에요. 차트 화면인데 보시게 되면, 아, 정말 끝을 모르고 상승을 이어가는 게 보이실 겁니다. 결국 번, 변동성 지수가 이제 공포지수라고 표현하지만, 공포지수가 이렇게 극에 달할 만큼 상승을 했다는 거는 전고점을 심지어 또 돌파를 했어요. 이게 <laughs> 단순히 기술적 관점에서 보게 되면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죠.
예를 들어서 전대 저항대, 전대 저항대를 강하게 돌파했잖아요. 강하게 돌파했죠. 차트적으로 보게 되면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여기서 더 상승해야 돼요. 더. 더 상승해야 됩니다. 결국 변동성 지수가 전고점을 돌파할 만큼 지금 시장의 공포감 극강에 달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말은 투자 심리가 바닥까지 갔다고 보시면 되겠죠. 우리나라 코스피 주봉 차트입니다. 제가 그 일봉으로 보게 되면 너무 길어서 제가 좀 주봉으로 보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우리가 지금 하방 추세에 있죠. 하방 추세에 있고, 제가 이평선을 한번 켜본, 켜볼게요. 켜보면 지금 흔히 말하는 이, 그 세력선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가장 중요한 이십 선을 저항을 맞고 내려가고, 저항을 맞고 내려가고, 저항 맞고 내, 내려가고, 저항 맞고 내려가고, 이미 하방 추세 속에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미. 제가 또 얘기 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round figure라고 해서 여러분들 그 정말 쉽게 설명드리면 어, 심리적인 가격선이라고, 가격대라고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중요한 거 있잖아요. 구천 원에서 만 원으로 바뀌는 순간, 구백 원에서 천 원으로 바뀌는 순간, 천 원에서 이천 원으로 바뀌는 순간, 이런 게 round figure라고 해서 되게 심리적으로도 좀 중요한 선인데, 오늘 이천이백 선을 깨버린 거잖아요. 이천이백 선을. 차트상으로 정확히 만약에 round figure 가격을 형성하게 되면 이천이백칠십육 포인트입니다. 이게 round figure 가격인데, 제가 계속 설명드리고 있지만 지켜야 되는 가격대는 지켜야 되는 거예요. 심지어 전대에서 반등이 나왔던 가격대이기 때문에 저만 이런 지금 차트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그 모든 사람들이 지금 이 차트를 보고 똑같이 공통적으로 생각을 하는 건, 이 가격대는 중요한 가격대다. 지지대를 역할, 지지대와 저항대 역할을 한 가격대라는 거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지하고 있는 중요한 가격대가 된 거죠. 실제로 이날뿐만 아니라 전대 과거를 지켜봐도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로 지지하고 저항을 받는 가격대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만큼 중요한 가격대인데 이 가격대를 깨버렸죠. 깨버리니까 패닉 셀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패닉 셀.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것 같고요. 이미 이 가격대는 깼으니 그 다음 중요한 가격대를 형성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한번 잠깐만 이거 다 지우시고 얘기만 들었을 때, 어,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지금 이천백육십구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생각하는 중요한 round figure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어떤 가격대라고 생각하세요? 이천백 원이죠. 이천이백 원이 깨졌으니 그 다음 심리적인 저항대, 저항선 역할을 하는 가격은 이천백 원입니다. 왜냐면 이미 너무나 가격대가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사람 심리상 이천 선까지 뚫릴 거란 생각보다는 이천백만 지켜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더 많이 하겠죠. 그런 심리들이 모아져서 결국엔 이천백 원은 다음으로 중요한 가격대가 될 겁니다. 이 가격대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과거에 저항과 지지를 했던 굉장히 또 중요한 가격대이기도 합니다. 어, 제가 좀 예상을 하는 건 이천백 원대를 개인적으로 지켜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이천백 대도 깰 것 같아요. 이천백 대도 깰 것 같고요. 그래도 이천 대까지는 내려와야 흔히 말하는 진정한 바닥까지 왔다, 이 말이 나올 것 같습니다. 실제로 과거에도 굉장히 강력한 저항대 역할을 했고요. 이천 대까지는 내려오고 다시 또 강하게 반등이 나오는 게 아니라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어, 횡보의 기간을 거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게, 우리가 과거의 차트를 우리가 사건, 사고 다 지우고요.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평가를 해볼게요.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코로나로 우리 증시는 폭락을 합니다. 그리고 유동성 공급으로 주가는 상승을 하죠. 상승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유동성 공급이 나, 끝나고 난 뒤에 급락이 나오죠. 그리고 매우 오랜 시간 동안 횡보를 하게 됩니다. 이게 과거의 차트죠. 그리고 현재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코로나로 우리 주가는 급락을 하고 유동성 공급으로 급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주가는 유동성 잔치가 끝난 뒤에 깊은 조정을 받게 됩니다. 뭔가 그림이 똑같지 않으세요? 하락, 상승, 횡보. 하락, 상승, 횡보. 그림 좀 비슷하죠? 어, 차트는 반복적인 움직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애석한 거는, 어, 여전히 하락 추세에 있는 거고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어, 이런 하락장은 좀 지속되지 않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증시뿐만 아니라 지금 모든 해외 증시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이미, 어, 똑같지 않아요? 보시게 되면 중요한 가격대를 깨니 급락이 나오고 중요한 가격대를 곧 깨겠죠. 중요한 가격대를 곧 깰 겁니다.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 모든 증시는 정확하게 하락권에 속해 있고요. 어, 공포지수 또한 마찬가지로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지금보다 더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고 환율 또한 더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하락 추세는 연말까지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어, 이럴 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어, 종목적인 분석을 정말 디테일하게 해서 안전하고, 어, 도움이 될 수 있는, 음, 그런 종목들을 제가 분석 영상을 계속 제공해 드릴 거고요. 바라는 게 있다면, 어, 만약에 지금 내가 주식에 투자하는 돈이 뭐 천만 원이다. 그러면 여기서 최소, 정말 최소 칠십 퍼센트 이상은, 어, 현금화하시기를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그 어떤 사람이라고 해도 정말, 정말 날다긴다는 사람이라고 해도 시장을 이길 수가 없어요. 도저히 이길 수가 없어요. 지금 이런 시장을 도저히 이길 수가 없습니다. 도저히. 그래서, 어, 당분간, 어, 연말까지는, 음, 투자 비중을 굉장히 좀 많이 줄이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보수적으로, 그리고 손절 라인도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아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힘겨운 장 오늘도 너무나 고생 많이 하셨고요. 내일도 제가 힘이 될 수 있는, 어, 백 퍼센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오늘 수고 많이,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